한동훈 후보는 이제 대통령하고 아주 가까운 사이라고 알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법무부 장관 다 하고 가까운 사이인 줄 알았는데, 또 비대위원장도 사실 대통령 힘으로 됐다고 봐야죠. 그런데 어떻게 또 탄핵에 제일 앞장서고 또 내란이라고 그러고 그런 게 좀 사실관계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가장 가까운 분인데 무엇 때문에 이렇게 가장 어, 거리가 멀어졌는지 그거 좀 궁금 안 합니까? 그거 참 잘 모르겠어요. 탄핵에 대한 이야기, 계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 당의 운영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선거는 어떻게 할 것인지, 대통령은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이런 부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나오고, 또 한동훈 우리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과거 총선 할 때도 보면 계속 이재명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사실은 이재명 후보도 중요하지만은 선거 때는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들면은 아, 저 울산에 갔다 그러면 울산의 현안, 그 다음에 뭐 저 전라남도 갔다 그러면 전라남도 현안이 뭐냐, 뭐 주로 총선에서는 그 지역 현안을 위주로 보통 선거를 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 국가적인 현안은 지금 현재 경제, 민생, 그게 한 축이고, 이거를 잘 해나가기 위해서 한미동맹, 그중에 특히 관세, 저는 관세 쓰나미, 쓰나미라 그러는데, 관세 쓰나미, 그 다음에 북한의 핵에 대한 우리의 핵 대응 능력, 균형, 핵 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있고, 세 번째는 탄핵으로 벌어진 국민 통합, 화합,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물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자기 형님도 정신병원에 강제 행정 입원을 시키려고 엄청나게 구성수 그 당시에 분당 보건소장 의사입니다. 그분은 여성 의사인데 그분을 압박을 해가지고 결국은 그것이 거부하니까 그 사람도 또 딴 데 보내고 이랬어요. 그래서 정말 무서운 정신병 강제 행정 입원을 형님도 하고 성남시민 스물다섯 명을 했다고 해요. 이거 무섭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 정신보건건강법 고쳐가지고 아마 대통령이나 어떤 자기네들 기구에서 조치를 하면 다 강제행정 입원시킨다 그러면 끔찍하죠. 나는 거기에 이재명에 의해서 강제행정 입원되었다가 도망쳐 나온 어떤 여성을 아는데 끔찍해요. 그거 들어가서 가자마자 벗겨놓고 주사를 찔러가지고 정신이 몽롱하고 하고 묶어놓고 하여튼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소름 끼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제일 두렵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가능한 거냐. 지금 보세요. 민주당에서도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지지를 받으면서 경선이 아니라 저거는 완전히 김정은식의 흑백투표 비슷해요. 공개 흑백투표 비슷한 결과를 가져오는데 당내에도 지금 민주주의가 말살되고 없고 지금 국회에서도 민주주의는 없고 독재만 있습니다. 그럼 행정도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느냐. 저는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이재명은 형님도 강제 정신병원 행정 입원을 시키는 무서운 사람이다. 그 반대하면 또 형수님한테 온갖 욕을 하는데 그래 놓고 자기 형님이나 형수님한테 아직 사과도 안 해요. 무섭잖아요. 만약 이재명이 대통령 당선된다면 자 이거는 행정에다가 다 입법부에다가 사법부까지 이렇게 가고 헌법재판소까지 이렇게 가면 다음에 과연 우리 당 같은 경우는 이거는 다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되는 아주 참극을 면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는 총각이라고 그랬잖아요. 총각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측근은 다 의문사예요. 결정적인 측근은 다 의문사예요. 그거 좀 이상하네요. 저는 끔찍하고 소름이 끼쳐요. 그러면 경기도민들이 잘 알아가지고 지금 거기 뭐 초밥이다 뭐다 그러지만 거기 다 도지사라는 직을 이용해가지고 뭐 하나의 사례에 지나지 않겠지만 그렇게 법인카드 썼다 이런 거로 나왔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자기 측근 그 데려다 놓은 사람들 보세요. 어떤 사람들. 각 연구원이다 뭐다 데려다 놓은 사람 어떤 사람 다 그 한총련 하던 사람, 경기 동부연합 하던 사람, 운동권 출신들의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문제가 많이 되는데 민주당이라는 데가 다 운동권 출신인데 민주당이 저렇게 구십 퍼센트까지 저렇게 나온 거는 디제이 때도 없었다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역사만이 아니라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없는 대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저는 열려 있습니다. 한덕수든 뭐 김덕수든 열려 있습니다. 국민의 민심, 희망 이걸 따라야지 뭐 내가 의지를 해서 그런 식으로 어, 마구 끌고 가는 것은 가능하지도 않고 그거는 또 그래서는 안 될 만큼 지금 국가의 위기와 국민의 고통이 큰 시점으로 생각합니다. 첫째, 이분이 출마하느냐. 그래서 출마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보는데, 뭐 지금 추대위원회도 하지만은 평생 공무원을 한 분이 이게 지금 또 권한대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본인 출마한다는 건 굉장한 결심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게 이제 민주당이, 민주당이 탄핵하겠다 협박을 하고 있는데, 만약 탄핵이 임박하다 이러면은 실제로 그만두고 나와서 출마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어, 윤 대통령께서는 신당을 할 형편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재판 받으시는데 신당은 고사하고 본인이 상당히 고단한 형편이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못 하실 걸로 봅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일자리 많은 대한민국, 그게 핵심입니다. 지금 우리 일자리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이유는, 첫째는 일자리 문제야말로 청년들이 결혼도 못하고 뭐 집도 못 가지니까 애도 안 낳겠다, 그 다음에 뭐 도저히 뭐 희망이 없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 청년이 원하는 일자리를 한 번 정도는 마련해 드려야 그게 기성세대의 책무를 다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사실 뭐 우리 젊은 청년들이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가졌지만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된 거는 뭐 노동조합의 정년 연장 요구한다는 거라든지, 또 지금 뭐 임금 피크제를 노조는 안 한다든지, 지금 현대제철 같은 경우는 세계 철강업계가 다 지금 어려운 상태에 빠져 있는데 계속 파업한다든지, 현대자동차는 연봉이 일억 오천 가까이 되는데도 돈 더 내놔라고 파업한다든지, 그것도 또 너무 그러니까 현재는 또 정치 파업까지 해요. 윤석열 물어가라는 정치 파업도 한다든지. 자, 이게 지금 이래가지고는 십이 퍼센트의 조직 노동자들은 자기 목소리를 과잉으로 내고, 청년들이나 노조 없는 팔십팔 퍼센트는 목소리 한번 못 내는 이런 불공정, 이거 없애야 되잖아요. 이건 정말 우리 사회를 너무나 이중구조로 고착화시키는 잘못이죠. 고쳐야죠. 그리고 기업이 왜 나가느냐? 현대가 왜 삼십일 조를 싸들고 미국으로 가느냐? 뭐 관세만이냐? 이 노조는 책임이 없느냐? 저는 그 밑, 밑바닥 아주 깊은데 이야기도 제가 듣고 있어요. 여러 가지 요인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 그렇게 말하는 사람 데리고 와봐라. 저보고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은 안 나오려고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말 하다가 노조한테 완전히 좌표 찍어가지고 당하죠. 그래서 그런 많은 문제, 일자리 문제는 시간, 근로기준법의 문제와 시간의 문제, 임금의 문제, 많은 문제하고 결합돼 있어요. 그런 것도 해결해야 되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은 기업하기 정말 힘든 대한민국. 삼성전자에도 준법감시위원회를 만들으라고 고등법원에서 판결을 했어요. 지금 준법감시위원회가 있잖아요. 아니 기업에 왜 준법감시위원회를 만들으라고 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거기에 다 이사회도 있고 다 이렇게 감사도 다 있는데 왜 그런 이사회 위에 그런 거 만들어라. 이게 판결입니까? 지금 법원도 너무너무 반기업 정서가 강해요. 노조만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 의식이 기업하기에 가장 어려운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기업에게 혜택을 줘야 돼요. 대한민국을 나가면 손해다. 대한민국에 오면 이익이다. 이게 일 번 아니에요? 이익이라는 건 어디서 나옵니까? 기업이 하려면 나는 경기도지사 할 때 판교 테크노밸리를 만들었다. 거의 무료이다시피 돈 하나도 안 남기고 그 조성 원가로 줍니다. 평택 삼성 반도체 공장도 백이십만 평. 삼성이 거의 조성 원가 사십육만 원인데 논밭을 우리가 취득할 때 그 취득 원가를, 취득 원가에 삼성이 다 줬습니다. 돈 일 원도 남기지 말아요. 공무원이 뭐 땅 장사하는 거 아니지 않냐. 안 남기고 줬어요. 그 다음에 그래도 어려운 게 반도체는 물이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 팔당댐에서부터 이 점 이 미터 지붕 높이만한 도수관을 해가지고 물도 공급해주고 전기 변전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에스알티 지제 역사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그 문제 해결했고, 그렇게 기업에 대해서 혜택을 줘야 돼요. 앞으로 그 세금도 기업에 관련된 법인세나 이런 거 더 깎아야 된다고 저는 지금. 법인세도 더 깎고, 그 다음에 가업 승계하는 기업에 대해서 이 상속세 이런 것도 많이 깎아줘야 돼요. 또 기업이 지방 같은 데 옮긴다. 그럴 때는 상속세 같은 건 거의 감면을 다 해줘야죠. 그래서 지방의 기업 같은 게 많이 내려가서 지역도 살려야 안 됩니까? 이런 혜택을 줘야 됩니다. 산업단지를 만들어서 거의 무료이다시피 주고, 판교에는 제가 경기도에서 판교에다가 육 층 빌딩을 크게 지어가지고 그 전체를 제너럴 일렉트릭 지이의 연구소, 한국 연구소를 거의 무상이다시피 관리비 정도에 지나지 않은 걸 주고 우리가 유치를 했어요. 그 외에도 뭐 의현 한산, 평택에 있는 외국인 투자단지 그런 데도 여러 군데 하고 파주도 하고 뭐 여러 군데 화성도 하고 다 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기업인이 직접 산업단지를 만들려면 도장을 수백 개를 받아도 못 만들어요. 우리가 다 해서 어, 들어와서 공장 짓고 일만 해라. 그런 식으로 도와줘야 됩니다. 아니면 이 한국에 와서 서류를 갖출 능력이 없습니다. 기업이. 외국 기업은 더더구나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금 깎아주고 우리 또 좋은 기술자 인력들이 거기에 많이 배출되어 가지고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에 오면 제너럴 일렉트릭 연구소 같은 경우는 판교 연구소는 내가 그 지이의 책임자한테 물어보면은 세계 최고의 실력이 있다. 우리 한국 젊은이들이. 내가 그 지이 연구소가 그 당시에 세계 서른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최고다. 그만큼 실력이 있는 우리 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일자리를 줘야죠. 어떻게 성장할 거냐를 내놔요. 노조를 그냥 많이 하면은 그러면 그 성장이 되느냐. 기업 못하게 하면 성장이 되느냐. 노란봉투법을 하면 기업이 성장하느냐. 중대재해처벌법을 확대 강화하면 기업이 성장되느냐. 반도체 특별법 안 만들어주면 기업이 성장하느냐. 주 사 일제 입법을 하면 기업이 성장하느냐. 저는 묻, 묻죠. 답을 해야죠. 성장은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장이 거짓말 많이 시키면 성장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반도체 특별법이 대표적이라니까. 얼마나 그, 결국 그래가 누가 했냐. 내가 또 고용노동부 장관이 반도체 특별법에 대한 근로시간에 대한 아, 고용노동부의 특별연장 근로제도를 우리 노동, 고용노동부의 규칙으로 만들어가지고 제가 공포하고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미국에서는, 미국의 민주당도 그렇지만 공화당에서는 저를 가장 신뢰할 수, 믿을 수 있는 정치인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측근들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그 씨팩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 이 씨팩에도 나는 씨팩에 한국에서 할 때도 참석을 하고 어, 씨팩뿐만 아니라 뭐 고든 창이라든지 트럼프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다음에 국무부의 지금 최고 한국계의 핵심 이런 사람들, 또 어, 국방부, 주한미군, 미 대사 어느 쪽이든지 간에 한번 물어보세요. 한국에서 신뢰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구냐, 김문수냐 이재명이냐 물어봐요. 또 우리나라를 지금 이재명 같은 사람은 굉장히 위험 인물로 보고 있어요. 지금 이 사람 하는 걸 보세요. 과거에도 반미 많이 했지만 아직 그걸 바꾼다는 걸 말을 안 했어요. 쉐쉐 소리는 많이 해도 뭐 안 하잖아요. 북한에 대해서도 돈을 그렇게 갖다 준 사람이 있습니까? 나는 경기도지사 팔 년 하고 북한에 많은 사업을 했어요. 북한에 뭐 말라리아 어? 그 퇴치부터 시작해서 어, 그 다음에 개성의 문화재 지원, 그 다음에 평양 순안의 일대에 거기 양돈 농가를 지원하는 것, 그 다음에 개성의 양묘장 만드는 거, 금강산에 우리가 연탄 아궁이에서 금강산 나무 보호하는 거, 이런 사업 많이 했지만 단 한 번도 문제가 된 게 없어요. 왜 쌍방울을 동원해가지고 어? 수십억을 밀어주고 자기 부지사, 평화부지사라고 하는데 평화부지사가 감옥 가서 앉아있잖아요, 지금. 중형을 받았죠. 그 자기 책임이지. 어느 부지사가, 지사가 안 하라 소리 안 하고 있는데 부지사를 잡아넣는 법원이 그것도 난 이해가 안 가요. 아니, 부지사가 어떻게 대북관계를 합니까? 지사가 하지. 그 말이 안 되는 지금 이 사법부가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주범은 밖에 앉아가지고 대통령 된다고 그러고, 그 심부름한 사람들은 전부 감옥에 앉아있고, 이게 말이 돼요? 사법 이러면 안 되죠. 아니 지금 육삼삼 아니에요. 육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십이 개월 만에 끝난 게 지금 몇 년 됐어요. 공직선거법이 그게 얼마나 오래된 건지. 그 도지사 할 때는 오 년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법부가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준석 후보는 원래 우리 당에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 당 대표도 했지 않습니까? 지금 나와가지고 저렇게 하고 있는데, 이준석 후보도 아마 저하고 생각이 같을 거예요. 이 이재명은 안 된다. 민주당 안에도 상당수가 이재명은 안 된다. 근데 민주당 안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두려워요. 어, 우리가 이거 반대하다가는 비명은 비명횡사 겁나잖아요. 다음에 국회의원은 계속 해야 되는데, 단체장도 내년에 선거 나가야 되는데, 시장, 도지사, 국회의원 하고 싶은 사람은 지금 말 못하는 거죠. 이런, 이런 야당은 없었어요. 이런 민주당은 없었어요. 군사 독재 비판할 수 없어요, 지금. 첫째는 경제는 국민의힘 밀어야 되잖아요. 그건 지금 민, 국회 가보면 경제는 민주당이라고 생각하세요. 굉장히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국민의힘이. 그 다음 과거에는 국방안보, 외교, 통일, 이거는 당연히 국민의힘이었거든요. 그, 그게 무슨 성과, 무슨 비전, 무슨 정책을 내느냐. 세 번째, 모든 민생복지는 과거에는 우리 당이 당연히 정책을 주도했어요. 아, 지금은 건강보험이다, 지금 뭐 모든 복지제도다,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시작하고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지금 그 특별한 성과가 없잖아요. 포퓰리즘하고, 여기는 포퓰리즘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양극화를 완화시켜내고 경제 자체를 제대로 발전시켜내고 이렇게 하는 확실한 정책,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나와서 실행되고 그게 제대로 돼야지만 저런 포퓰리즘이 깔아앉죠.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국민들 중에도 다수가 이십오만 원 준다는 거, 어, 그 조, 좋게 생각하는 사람 상당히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 삶이 고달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만 원 가지고도 솔깃한 사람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정말 믿을 수 있는, 아, 저 당을 밀어주면 경제가 돌아가네, 민생이 좋아지네, 저 당을 밀어주니까 국방, 외교, 안보, 통일 잘하네, 안심하고 잠을 이룰 수 있네. 저 당을 밀어주니까 야당하고도 잘 대화해가지고 어째 구슬리든지 사탕을 주든지 어떻게 해서라도 잘 입법도 하고 잘 앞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안 되잖아요. 치고받고 하는 것이 우리 여당이 하는 건 아니거든요. 여당은 국방안보 외교 통일 튼튼하게 하고 국민들 경제 민생을 성과를 내고 기업하기 좋고 일자리 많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게 여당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재명 같은 저런 사람이 잘 사니즘, 먹사니즘, 그게 말이 되느냐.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이거는 실질적인 경험과, 저는 다 관록 있잖아요. 나는 뭐 일자리도 내가 팔 년 하는 동안 전국 일자리 절반 이상을 나는 팔 년 내내 했어요. 일자리 계속 만들어내고, 조금 경기도 좋아졌네. 그럴 거 아니에요. 약자와 동행, 약자 보호. 우리 사회에, 나는 요즘 청년들도 약자로 보고 있는데, 청년들 정말 잘 공부도 잘하고, 뭐 다 모든 거 훌륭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쉬었으면 오십만이 넘어요. 이게 심각하지 않아요? 아, 이런 좋은, 이런 잘생긴 사람들이 결혼도 할 생각을 안 한다니까, 나는. 왜 안 하냐? 일자리가 없다는 거죠. 난 이해해요. 집도 없다는 거죠. 뭐 애도 그럼 또 안 낳는다. 내가 그래, 맞벌이 하는 부부도 물어보면 애를 왜 안 낳습니까? 애는 방도 없고, 애 키우는데 돈도 많이 드는데, 이거 지금 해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보다 더 급한 게 뭐 있습니까? 저는 이거 하겠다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저는 해봤어요, 또. 왜 안 하느냐, 그래서 이런 걸 해야지.